안녕하세요. 조남철 세무사.
김수현 세무사입니다.
네, 지난 시간에 이어갖고 이번 시간에는 아트 렌탈에 대한 비용 처리와 실질적인 절세 효과를 어떻게 볼 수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알려주시죠.
네. 지난 시간에는 우리가 법인세법이랑 소득세법의 어려운 내용들을 공부하면서 실제 미술품을 구입했을 때는 경비 처리가 되지 않는다, 감가상각비 처리가 되지 않는다라고 역설적인 얘기를 했어요.
네. 예.
우리가 아트렌탈 얘기를 하면서.
네. 예.
그렇다면 우리가 아트 렌탈을 해서 미술품을 진료실이나 로비에 걸어서 어떻게 비용 처리를 할 수 있을 것인가, 절세 효과를 누릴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한 말씀을 좀 드려보겠는데요.
예. 예. 예.
일단 감가상각비, 즉 미술품을 구입해서 전시하는 것은 경비 처리가 되지 않습니다.
예.
예규 판례에 의해서.
예.
다만 미술품을 렌탈을 했다라고 생각을 해봅시다.
예.
정수기처럼. 렌탈을 했다. 그리고 매월 렌탈비를 내고 계산서나 세금 계산서를 받아요. 그럼 이 비용은 경비 처리가 될까요?
뭐 매달 내는 렌탈, 뭐 우리 정수기도 있고요.
네.
뭐 캡스도 있고요.
네.
뭐 저희는 세무사라 그렇지만은 뭐 매달 내는 뭐 기장료가 될 수도 있고요.
네, 그렇죠.
그런 경우 보통 어 회계 계정 처리가 뭐 지급수수료 이렇게 많이 처리하잖아요.
네. 네. 그렇죠.
그런데 미술품 같은 경우는 어 저번 시간에도 말씀 주신 것처럼 어 일반 환자라든지 그 직원들에게도 모두 그 편익이 제공이 되잖아요.
네. 네, 그렇죠.
그런 부분에 있어갖고 이게 뭐 복리후생비인가? 광고 선전비인가?
네.
아니면 아까 방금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지급수수료인가?
음, 그렇죠.
조금 뭐 비용 처리만 되면 무관하긴 하겠으나 이게 어떤 게 타당한가도 한번 생각해 볼 수 있겠네요.
네, 그렇죠. 음. 그렇죠.
예.
이거를 좀 법적으로 좀 살펴보면은 소득세법 제이십칠 조 일 항에 어, 필요경비에 대한 내용이 있는데, 사업소득을 계산할 때 필요경비에 산입할 금액은 해당 과세기간의 총 수익 금액, 우리 원장님들로 치면 매출액에 대응하는 비용으로서 일반적으로 용인되는 통상적인 것에 합계액으로 한다라고 포괄적으로 적혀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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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아, 아, 이 제일 어려운 말이에요.
<laughs> 그렇죠.
세법에서 가장 어려운 말이 일반적으로 용인되는 통상적인 합계액인데 이 통상적이라는 기준이 없습니다.
네. 네. 없죠. 법에 누가 정해놓는 것도 없고.
아. 네, 그래서 어제 그렇잖아도 오늘 영상 촬영에 앞서서 실제적으로 아트렌탈을 하는 어, 담당자분하고 또 통화를 또 해봤거든요.
네. 음, 역시.
그리고 통상적인 부분에 대해 갖고 시중에서 어떻게 판단을 하냐라고 했더니 어, 병원 매출, 뭐 수익 금액의 한 삼 퍼센트에서 한 오 퍼센트 정도를 본다라고 이제 하시더라고요.
네. 네. 음. 음, 음. 음.
예, 그런 부분을 좀 확인을 했습니다.
음. 또 이제 업체에서 또 그거는 정한 기준이니까.
그렇죠.
또 누가 보, 봤을 때, 그 국세청 조사관이 봤을 때는 또 다를 수도 있고.
네. 네.
네. 또 시간이 감에 따라서 우리 아트렌탈 시장이 커지게 되면 이 금액 자체가 더 늘어날 수도 있고.
그렇죠. 네. 그럼요.
네, 그런 겁니다.
대중화가 된다고 하면 예전에 그런 거 있잖아요.
정해져 있는 건 없습니다. 네.
커피 오천 원 누가 사 먹어? 그 천 원, 이천 원이면 사 먹지. 근데 지금 뭐 커피 오천 원 스타벅스에서 사 먹는 거 그냥 그 평, 평상시에도 뭐 늘상 사 먹는 일이 돼버렸잖아요.
아, 네. <laughs> 전 천오백 원.
<laughs> 아, 아, 그런가요?
<laughs> 네.
아, 부럽습니다.
<laughs> 강남 물가가 너무 비쌉니다.
아, 강남 좀 비싸긴 하죠.
<laughs> 네. 네.
아, 이번 시간에 구체적으로 그 절세 효과에 대해서 한번 사례를 부탁드립니다.
네. 네, 네. 네. 일단은 세 가지 케이스를 만들어 봤는데, 일단 월 렌탈료에 따른 절세 효과들이 좀 궁금하실 거 아닙니까?
예.
그래서 월 렌탈료 백만 원일 때, 오백만 원일 때, 천만 원일 때. 네. 일단 백만 원일 때를 살펴보면 연간 렌탈료가 십이 개월이니까 천이백이 되겠죠.
예.
원장님께서는 천이백만 원을 경비 처리하시는 거예요. 지급 수수료 등으로.
예. 예.
어, 천이백만 원의 경비 처리를 했을 때 원장님의 세율 구간이 삼십오 퍼센트라고 가정을 하게 되면 소득세는 사백이십만 원, 지방세는 여기에 십 퍼센트인 사십이만 원을 절세하시게 됩니다.
예.
그리고 여기에 추가해서 건강보험료도 절세를 하실 수가 있는데요.
음.
건강보험료 약 팔십삼만 팔천 원, 그리고 장기요양보험료 십만 이천 원 정도를 절세하실 수 있어서 총 금액 오백오십육만 원을 월 백만 원의 렌탈료로 절약하실 수가 있으신 거예요.
네. 예. 음. 네.
네.
음.
만약에 금액이 더 커졌다, 오백만 원으로 커졌다 월 렌탈료가 하시게 되면 연간 렌탈료 육천만 원에 대해서 필요경비 처리를 하실 수가 있으시고요.
예.
소득세 이천백만 원, 그리고 지방세 이백십만 원 절세에 건강보험료 사백십구만 사천 원, 장기요양보험료 오백십사, 아, 오십일만 사천 원을 절세하실 수가 있으셔서 총액 이천칠백만 원 정도를 절세하실 수가 있으십니다.
음. 네. 네네. 음. 뭐 거의 뭐 사십 퍼센트 이상 되네요.
네, 네, 어마어마하죠.
과표가 아무래도 원장님들이 높다 보니까.
네, 보통 이십사, 삼십오, 많으면 삼십팔, 정말 많으면 사십까지도 가니까요.
예, 맞습니다.
네, 월 렌탈료가 천만 원이다.
예.
네, 매월 렌탈료를 천만 원을 내고 정말 좋은 그림을 렌탈했다라고 하셨을 때는 연간 렌탈료 일억 이천만 원을 경비 처리하실 수가 있으시고 소득세 사천이백만 원, 음.
네. 예.
지방세 사백이십만 원 절세에 건강보험료 팔십삼만 팔천 원, 장기 요양보험료 약 일백만 원가량을 절세하실 수 있으셔서 총액 오천오백만 원가량을 절세하실 수 있으시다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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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네. 건강보험료가 팔십삼만 원에 팔백삼십만 원.
네, 팔백삼십만 원이죠.
야, 이게 건강보험료가 원장님들 가장 좀 뭐라 볼까 두렵기도 하고, 그 다음에, 어, 너무 부담스럽잖아요.
네. 정산이 되니까 굉장히 무섭죠.
어, 맞습니다. 예, 시월 달, 십이월 달 저도 <laughs> 정산을 몇 번 받아봤더니 정, 정신이 그냥 <laughs> 하나도 없더라고요.
네. <laughs> 네, 네, 네. 아. 네. 무섭죠. 아무리 분납, 십 회 분납을 해준다라고 하더라도, 네, 굉장히 왜 내야 되는지, 아, 내야죠.
네.
내야 되는데, 네, 좀 낼 때 너무 거리낌이 없이 내기는 좀 어려운 금액이 아닌가 싶습니다.
아, 네, 내야죠. 음. 그, 그, 그렇죠.
네, 네. 네, 이렇게 경비 처리가 완료되고 나서도 렌탈 종료하신 다음에 어, 마음에 드는 그림, 앞으로 양도 차익이 좀 발생하실 것 같은 그림을 구입하실 수도 있으세요.
네. 네. 음.
그러면 그 양도 차익에 대해서도 이익을 보실 수가 있으신 거죠.
네. 그쵸. 그리고 생전 작가에 대해 갖고는 음. 이제 그 세금이 비과세가 되는 부분이 있으니까.
비과세되는 부분이 굉장히 많습니다.
네, 네.
네, 그 외에도.
어, 그럼 원장님들이 가장 또 궁금하실 수가 있는 게 사실은 시중에 아트 렌탈 하는 업체가 몇 개 있고 저도 몇 군데 업체 담당자와, 어, 수시로 이야기를 하지만 어떤 데는 뭐 오 년 베이스, 어떤 데는 삼 년 베이스, 뭐 최근에는 뭐 십 년 베이스도 나왔고요.
음. 네. 네. 네.
짧게는 일 년 베이스로 렌탈에 대한 조건을 다는 데들이 있더라고요.
네. 음, 음, 음.
그리고 뭐 업체마다 조금 특성이 있다 보니까 그런 뭐 재매입하는 가격이라든지 음. 그런 것도 조건이 다양하게 있기는 한데 가장 중요한 거는 만약에 그거를 그림을 되팔았을 때 그 부분에 대한 세금, 과세가 어떻게 되는지가 가장 중요할 것 같아요, 원장님들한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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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리고 또 취득을 했을 때 세금이 있는지, 가지고 계셨을 때 세금이 있는지, 그리고 팔았을 때 세금이 있는지, 네, 이런 것들이 좀 궁금하실 텐데, 일단 취득을 하실 때 취득록세는 없습니다.
네네. 예. 음. 네. 음.
좋죠.
네.
그리고 가지고 있을 때 세금도 없습니다.
음.
어, 국가에서는 또 누가 갖고 있는지도 몰라요. 등기 자산은 아니기 때문에.
음.
네. 그리고 양도할 때는 세금이 있습니다.
예.
다만 양도세를 내는 건 아니고요.
네.
기타 소득으로 어, 일부를 좀 과세를 하는 게 있는데 또 전부를 과세하는 건 아니에요.
음. 네.
어, 그 중에서 과세 대상 미술품이 정해져 있는데, 어, 세법상에 정해진 거는 서화 골동품의 양도로 인한 소득은 기타 소득으로 과세를 하게 되고, 그다음에 개당, 점당, 조당, 양도가액이 육천만 원 이상인 것에 대해서 과세를 하게 되고요.
네. 예. 음. 네. 네.
다만 양도일 현재 살아계시는 국내 원작자의 작품은 과세 대상에서 제외가 된다.
음. 과세가 될 가능성이 있는 작품이 많지가 않아 보이는데요. <laughs> 저희가 그 그림을 몰라서 그럴 수도 있긴 하겠지만.
네, 네.
예, 예.
네. 근데 일단은 첫 번째 기타 소득이 아니라 사업소득으로 과세되는 경우가 있지 않냐라고 작년, 재작년에 논란이 많았어요.
네. 예.
네, 이 부분을 국세청에서 정리를 해주셨고, 사업소득으로 과세되는 경우에는 딱 두 가지가 있습니다.
예. 예.
어, 이 서화 골동품의 거래를 위해서 물적시설, 화랑처럼 어, 물적 시설을 갖추거나 인터넷에 어떤 가상의 사업장을 만들었다라고 하시면 과-, 사업소득으로 과세가 될 수 있고, 또 사업자 등록을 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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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거래하기 위해서 사업자 등록을 한 경우에는 사업소득으로 과세가 됩니다.
아, 원장님이 이제 가끔 이렇게 뭐 일 년에 한 번 정도 또는 몇 년에 한 번 정도 그림을 파는 거야 뭐 기타 소득이겠지만, 그게 아니라 뭐 상시로 팔다든지 그런 뭐 사업자 등록을 냈다든지 어떠한 고정된 장소 내에 또는 그게 어, 오프라인의 공간이 일-, 될 수도 있고 온라인상에 고정된 공간이 있다고 하게 되면 사업소득으로 과세가 된다.
네, 그렇죠. 음. 네. 음. 네. 네, 네. 네, 그렇죠.
그럼 사업소득으로 하게 되면 그 차익에 대해서 고드, 고스란히 사업소득에 대한 세금이 나오겠네요.
네, 원장님의 어떤 병의원 소득과 합산이 돼가지고 엄청난 세율을 부담하시게 될 거예요.
합산이 또. 음,
네.
음, 굉장히.
다만 원장님들은 이렇게 물적 시설을 갖추시거나 사업자 등록을 해가지고 판매하실 일은 없으시잖아요.
네. 예.
그러시기 때문에 백 퍼센트 기타 소득으로 과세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예.
이렇게 기타 소득으로 과세가 됐을 때 비과세되는 미술품을 좀 정리를 해보게 되면은, 네, 아까 말씀드렸듯이 양도일 현재 국내 생존 작가인 경우, 음, 그리고 백 년 미만 된 골동품이다.
예. 네. 음.
어, 사실 가치가 그렇게 높지 않을 수도 있죠.
예.
네. 그리고 육천만 원 미만 작품인 경우에는 비과세가 되고요.
음.
또 서화 골동품에 대해서 과세를 하시기로 했기 때문에 서화 골동품이 아니라 조각상이다.
음.
어, 과세가 되지 않습니다.
음.
백억이던 천억이던 조던 <laughs> 과세가 되지 않습니다.
어.
네, 제가 말씀드린 네 가지는.
갑자기 저는 그런 조각상 얘기하고 아까 조형물 막 그런 거 있지 않습니까?
네. 네. 네, 네.
그런 것도 뭐 요즘 뭐 피규어 막 그런 것들도 많이 모으시는 사람들이 있으시더라고요.
이게 뭐예요? <laughs> 네, 네.
어른들도 포켓몬 카드를 막 모으더라고요. 포켓몬 카드 한 장에 막 삼십억씩 사십억씩 팔리는 게 있더라고요.
어, <laughs>
희귀템이라고 해갖고.
네.
아, 나 그런 걸 보면서 이게 무슨 포켓몬 테크라고 해갖고 <laughs> 그런, 그런 것도 있는데.
우리가 오십 년이 지나면 포켓몬 카드를 골동품으로 볼 수 있을까요?
어, 아, 아니, 이 희귀템.
<laughs> 잘 모르겠습니다. 네.
그게 요즘 뭐 커뮤니티, 엔에프티 그런 차원에서 뭔가 이게 붐이 부는 것 같아요.
음, 음. 네.
음.
네.
그리고 구체적으로 이제 기타 소득으로 과세되는 쪽이 많을 것 같은데, 미술품 양도 시에 기타 소득으로 과세가 됐을 때 그게 실제적으로 과세가 된다고 하게 되면은 뭐, 뭐 백 퍼센트 소득으로 잡히진 않고 경비 처리가 좀 될 것 같은데요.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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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죠.
예, 한번 설명을 부탁드립니다.
네. 국가에서는, 어, 이 기타 소득에 대해서, 특히 뭐 미술품 양도소득에 대해서 어, 실제 이 작품을 구입하고 또 보존하기 위해서 노력한 게 있잖아요. 그래서 일부를 어, 경비가 실제 없더라도 필요 경비로 인정을 해주는 것이 있어요.
예. 음.
기본적으로는 팔십 퍼센트를 인정을 해줍니다.
예.
예를 들어서 내가 일억짜리를 사서, 음, 일억, 일억 이상, 일억 오천 이상짜리를 사서, 어, 백만 원에 샀다.
음. 네. 네.
근데 오른 거죠.
예, 예, 예.
돈이 엄청 올랐을 때도, 어, 백만 원을 차감하는 것이 아니라 약 팔십 퍼센트를 차감을 해준다라는 거죠.
예. 예, 예.
네.
음.
근데 양도가액이 예를 들어 일억 원 이하다.
네.
혹은 보유기간이 십 년 이상이었다라고 하면 공제액이 더 올라갑니다.
음.
구십 퍼센트를 공제를 해줍니다.
음.
네. 그런데 여기에 더해서 이 기타 소득은 종합소득에 합산이 되지 않고요.
네.
무조건 분리과세가 됩니다.
음.
음, 무조건 분리과세가 되는데 그 분리과세 세율이 지방소득세 포함해서 이십이 퍼센트예요.
네. 음.
예를 들어서 세무사님이 백만 원짜리 구입하셔서 일억 원에 팔았다 라고 하셨을 때 납부하시는 세금은 일단 구십 퍼센트를 공제하시고 일천만 원에 대해서 이십이 퍼센트, 이백이십만 원만 납부하시면 됩니다.
예. 예. 음. 기타 소득 금액이 원래 삼백만 원 이하인 경우에는 선택적 분리과세를 할 수 있지 않습니까?
네, 기본은 그렇죠.
근데 이거는 무조건 분리과세가 되는군요.
네. 네, 네, 그렇습니다. 음. 예술품 창작이나 판매 등을 장려하기 위한 법령이죠.
어차피 원장님들 세율이 기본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구간이니까 이십이 퍼센트가 더 유리하긴 하겠네요, 결과론적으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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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래서 이런 미술품 렌탈을 하시거나 미술품을 구입을 하셔가지고 양도를 하실 때 이런 세금 혜택들이 어마어마합니다.
네.
다른 부동산이라던가 주식이라던가 이런 자산들에 비해서.
네. 그럼 정리해보게 되면은 일단은 생전 작가들은 작품은 과세가 안 되고, 그리고 과세가 되는 거는 그 돌아가신 분들에 대한 작품일 것이고, 그리고 그것도 일억 이하는 과세가 안 되고, 그 보유기간이 십 년 이상이면 또 과세가 안 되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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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억 이하는 아니고 육천만 원 미만인 경우에, 네, 육천만 원 미만이신 경우에 과세가 안 됩니다.
예. 아, 육천만 원 미만인가요? 네, 네. 아, 그렇군요.
네. 네.
그리고 필요 경비.
음.
아, 예. 제가 착각한 게 육천만 원 미만은 과세가 안 되고, 그 다음에 이제 과세가 됐을 때의 이제 필요 경비율 자체가, 어, 양도가액 일억 이하이거나 보유기간이 십 년 이상이면은 기타 소득으로 경비 처리가 구십 퍼센트가 되고, 그리고 양도가액이 일억 초과하면서 음.
<laughs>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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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보유기간이 십 년 미만인 경우에는 필요 경비가 팔십 퍼센트만 인정이 되는 과세가 되는 거네요.
네. 네, 네, 그렇죠. 그렇죠.
어, 크게 이제 세 가지의 이제 과세 방법이 있겠네요. 과세가 안 되거나 경비 처리 구십 퍼센트 해주거나 경비 처리 팔십 퍼센트 해주거나.
음, 네. 네, 그렇죠.
미술품 가격이 오른다고 하게 되면 아파트 부동산 투자하는 것처럼 무조건 투자하는 게 좋긴 하겠으나, 오, 그렇죠.
그렇죠. 보장만 되면요. 네.
이거는 어떤 분이 그렇더라고요. 어, 불과 이틀 전에 이제 상담 드린 원장님이 그 그림 가격이 오를지 떨어질지 어떻게 아냐 라고 이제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네. 음.
저도 그런 부분에 있어 갖고, 어, 원장님 입장에서는 충분히 그렇게 생각하실 수 있을 것 같기는 해요.
음, 음, 그렇죠.
어, 그러면은 그래갖고 <laughs> 제가 바로 와갖고 거기 그 담당 본부장님한테 통화를 한번 해봤어요. 어, 원장님들도 이런 고민을 하시는데 요즘 미술시장 좋은 거는 제가 이제 직감적으로 알고 있고 저도 소액 투자를 했기 때문에 알고는 있는데, 어, 미술품이 떨어지는 거는 어떻게 고민하시는데 그냥 얘기했어요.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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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음, 네. 그렇죠.
그냥 뭐 내 책임져라 얘기한 것도 아니고.
<laughs> 네, 네.
그랬더니 그러, 그렇게 생각하면 부동산은 아파트는 왜 사냐? 떨어질 거 걱정해갖고.
아, 음, 그렇죠.
그러면 주식은 왜 사냐? 떨어질 수도 있는데. 근데 미술품 자체도 그 변동성이 뭐 완전히 심하다고 볼 수, 디테일하게 들어가게 되면 볼 수 있는 시장 자체는 뭐 변동성 자체가 있는 것 같지는 않은데, 이거는 순전히 원장님들의 성향에 따라서 판단을 하실 문제이긴 하신 것 같아요.
네. 음, 네. 그렇죠. 어떤 투자 자산이라고 생각을 하게 되면 어느 정도의 리스크는 감수를 하실 수밖에 없으니까 네, 그 리스크를 좀 해지하시고자 하시면 어, 미술품에 대한 어떤 검증, 뭐 이런 이제 역사적 가치가 있는지 어, 이런 것들을 좀 확인을 더 디테일하게 좀 하시고자 노력을 하셔야 되는 부분은 있지 않나 싶습니다.
네네. 네. 예. 네. 음. 그, 음. 맞습니다.
네.
어쨌든 이번 시간에 가장 중요한 그 아트 렌탈 관련된 그 세금, 렌탈 후 뭐 재, 재매입을 해주는 조건으로 하는 경우들도 많다 보니까 그런 세금을 한번 알아봤고요.
네. 음, 음, 음. 네네.
어, 다음 시간에는 또 엠에스오나 뭐 아트 렌탈을 했을 때 병원 경영 회사에 대한 뭐 장점, 그리고 뭐, 어, 판매 방식이라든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알려주시는 시간을 가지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이번 영상에서는, 어, 여기서 마치고 다음 시간에 보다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